모아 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지킴이, KTN 지킴이 최은숙 여러분들께 변함없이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모아모아톡은요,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늘 노력한다는 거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데요. 오늘은 그동안 한 번도 뵙지 못한 아틀란타 미녀 한 분 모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스텔라 스킨케어의 스텔라 진 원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텔라 스킨케어의 스텔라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네, 사실은 시작하기 전에 어 이게 이름이 스텔라셨군요 하고 <laughs> 얘기했어요.
네.
그 한국 분들이 잘 안 쓰는 이름을 지셨어요?
네, 네, 그렇죠.
어, 어떤 스텔라라는 뭐 좋은 뜻을 생각하셨어요? 아니면 발음이 이뻐서 뭐?
음, 발음이 예쁘기도 했고, 또 별이라는 뜻이 음, 좋기도 했고.
네. 어, 아, 스텔라가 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눈망울이 초롱초롱. 네.
<laughs>
<laughs> 이 아틀란타 지역에서 스킨케어 하신 지가 꽤 오래되셨다고 들었어요.
네, 저는 이천칠 년부터 시작을 해서 예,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십이 년.
음.
십이 년 정도 하셨으면 단골도 많으시겠어요?
그렇죠. 저희 손님들께서는 지금 거의 단골이시니까 어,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죠.
아, 네.
오랜 단골이세요.
어.
뭐 십 년, 칠 년, 육 년.
어, 사실 십이 년을 한 지역에서 이제 비즈니스를 꾸준히, 그것도 사람을 대하는 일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실력은 인정받는다 이렇게 보여져요.
<laughs> 네.
그렇잖아요. 여기 저희 사는 데가 사실은 이렇게 reputation이 조금 중요한 동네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굉장히 실력이 있으신 게 아닌가. 일단 본인 얼굴이 너무나 깨끗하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태어나길 깨끗하게 태어나신 건가요?
<laughs> 음, 감사하게 엄마가 주신 피부도 좋고 또 꾸준히 스킨케어를 하니까 점점 더 좋아지는 거죠.
아. 어, 그러니까 점점 더 좋아진다는 게 사실 어렵거든요, 여러분. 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제 사실 지금 꽃가루가 굉장히 많이 날리는 그런 봄이 됐어요. 봄에 물론 꽃이 피니까 좋지만 알러지 있으신 분들 고민 많이 하시고 또 이제 고생도 하시고, 그리고 피부 관리도 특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봄철 피부 관리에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음흠. 봄철 피부 관리는 이제, 어, 우리가 겨울 동안에 너무나 많은 그 힛, 따뜻한 공기, 실내외, 차 안에서 모든 공간에서 히터를 틀기 때문에 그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거든요.
네. 네네, 히터. 네. 네. 네.
그런 상태에서 꽃가루와 함께 그 피부에 있는 각질이 일어난 상태에서 꽃가루가 피부에 묻기 때문에 우리가 세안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중 세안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아. 네. 어. 아. 아, 좀 이중세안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보통 이중세안 그러면은 먼저 뭐 화장품이나 그 오일이 들어있는 거로 닦고 비누로 닦는 거잖아요.
음. 네. 네.
이제 화장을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중세안 안 해도 된다 이러시는데.
음, 그렇지는 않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생활 그 오염 물질들이 있거든요.
어, 네.
만약 예를 들어서 가스를 타고, 어, 가스에서 나오는 그 오염이나 또 꽃가루나, 예, 예.
아. 네네네. 그러니까 자동차. 어.
또 꽃가루에서 나오는 그 꽃가루, 그다음에 일반 그 환경에서 오르는 먼지, 이런 것들이 피부 위에 있는 피지에 붙어서 오염 물질이 이제 피부 속에 모공 속에 막히게 되면 그게 이제 염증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이나 안 하시는 분이나 꼭 세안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어. 네. 어. 음.
이중 세안을.
어, 메이크업 안 하시는 분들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그냥 뭐 비누로 뽀드득 뽀드득 닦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저희 이제 친정 엄마 흉을 좀 보자면 세수 안 하세요.
음. 음.
<laughs> 왜냐면 어차피 아무것도 안 바르는데 뭐하러 해 이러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이제 말씀 들어보면 심지어 자동차 매연에서 나오는 먼지, 뭐 꽃가루, 공기 중에 오염물질 때문에 세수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세수할 때 비누를 우리 그냥 뭐 세수비누라고 말하는 그 이렇게 조그만 비누, 그거 아무거나 써도 괜찮을까요?
네네. 네. 음흠. 그렇죠. 음. 잠시.
그 도브 비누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
도브 비누는 아무래도 조금 계면활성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만약에 도브 비누를 쓰실 경우에는 오일을 조금 써서 어, 오일을 믹스를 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어.
왜냐하면은 계면활성제는 피부에 있는 오일을 다 빼앗아가기 때문에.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세수를 하고 나면 피부가 뽀드득 뽀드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원장님은 그거보다는 그래도 조금 오일이 남아있는 게 낫다 그러시는 거네요.
음. 그렇죠. 그래야 우리가 이제 피부 속에 피부 장벽에 있는 그 피부, 우리가 피지는 지저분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아. 네. 네. 네네.
근데 피부는 화장품 중에서도 제일 좋은 천연 화장품제거든요. 그래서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피부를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성분이에요.
어. 네. 피지가요?
네네. 그런데 이게 피지가 많으면 우리가 이제 불편하고 지저분하게 느껴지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피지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어. 네. 네. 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피지가 부족한 상태세요. 자연적으로. 그래서 어, 그런 화장품, 네네네.
아. 그 오일 같은 거를. 네.
네, 오일이나 그런 것들을 같이 섞어서 쓰시면 훨씬 좋으실 거예요.
어. 어. 어, 지금 이제 피부 장벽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아니 뭐 베를린 장벽도 아니고 <laughs> 피부 장벽이 어떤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음. <laughs> 네, 우리가 피부 장벽을 이해하려면 피부의 구조, 구조를 잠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피부의 구조는 피부 제일 마지막에 표피, 진피, 피하 지방층이라는 예, 층이 있어요.
네. 어, 네. 아, 네네네네.
그 층 중에 가장 바깥 부분에서도 가장 피부 바깥에 있는 외부 그 각질층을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보면은 우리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약간의 오일층이 있어요.
음. 네. 아, 아까 말씀하신 피지 이렇게?
음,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그 피부층이, 어, 피지층이 어, 각질을 감싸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 벽돌과 벽돌 사이에 이렇게 시멘트가 있는 것처럼 벽돌은 각질 세포를 얘기를 하고 그 시멘트는 지질층을 얘기합니다.
어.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 지질층이 튼튼하지 않으면 각질이 들뜨고 일어나거든요.
아. 더 많이 일어난다.
그렇죠. 오일이 적절히 우리 몸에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는 우리 피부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게 됩니다.
어.
네.
어, 지금 이제 각질 얘기를 하셨잖아요. 근데 사실 어르신들이 각질에 대한 걱정이 좀 많으세요.
네.
이제 얼굴은 그런대로 화장으로 좀 가려지는데 이렇게 팔, 다리, 몸에 각질이 많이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음. 네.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약간의 유분이 부족한 상태가 돼서 지금 각질이 일어나는 것처럼 그렇게 들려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 유분이 부족한 상태가 되면 우리 몸은 자체적으로 보호를 해야 되, 해야 되기 때문에 유분을, 어, 각질을 더 많이 만들어내는 거죠.
어. 네. 어. 오히려.
예, 오히려. 예, 왜냐하면은 각질이 보호를 해줘야, 층층이 보호를 해줘야 외부로부터 피부를 보호도 해주고요.
아. 네.
피부 속에 있는 수분도 막아주기 때문에 어, 적절하게 오일이 없는 상태에서는 각질이 더 많이 일어나서 우리 어르신들이 어, 각질이 더 많이 일어나는 거야.
음. 어. 아.
그럴 때는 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각질이 많이 있는 것을 떼어 버리지 마시고,
네. 어이, 때타올로 밀어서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음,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그렇게 하시죠.
네네.
그렇지만 그 피부에 있는 각질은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오일을 사용하거나 크림에다가 오일을 섞어서 피부에 발라주시면 그 상태가 훨씬 더 피부를 보호하고 각질 형성이 덜 되는 거죠.
그렇구나. 네. 어. 네. 네. 지금 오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뭐 오일은 콩기름도 있고 들기름도 있고 뭐 어떤 오일을 몸에 바르면 좋을까요?
네네. <laughs> 건조한 피부에는 보습 효과가 좋은 오일이 좋겠죠. 그럴 땐 이제 어, 코코넛 오일 시중에 많이 있는, 또 우리 식용으로도 많이 쓰는 올리브 오일.
네네네. 아. 아, 우리 먹는 오일 말씀하시는 거?
네네, 네. 그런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을 제품 바르시는 크림이나 오일에 섞어서 몸에 바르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네. 아. 제가 코스코에서 그 코코넛 오일을 샀는데 정말 이만한 통에 한 이십 불 정도 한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그런 거를 가지고 이제 보통 몸에 바르는 크림에다가 지금 섞어서 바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네요.
음, 네.
그 코코넛 오일이 이렇게 실온에서는 물 같은데 냉장고에 넣으니까 정말 딱딱하게 굳어버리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약간 밖에다 좀 꺼내놨다가 발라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코코넛 오일 향을 좋아해요.
그렇죠. 음. 음, 음. 음.
저는.
저도 좋아해요.
맛있, 그죠? 맛있는 냄새.
음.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그 향에 약간 거부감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올리브 오일을 쓰시면 되네요.
네. 네, 그러실 수도 있고 또 요즘에는 시중에 많은 그 허브 오일들이 있으니까 아로마 오일들이 있으니까 그런 내가 좋아하는 향을 찾아서 조금만 섞으시면 좋은 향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섞어 쓰셔도 돼요.
네. 음. 아. 네. 어. 아, 그러니까 뭐 굳이 꼭 코코넛이다, 꼭 올리브가 아니라 아로마 오일 쓰셔도 되고, 어, 하지만 크림에 섞어 바르면 정말 큰 효과를 볼 거다.
음. 네네. 네네.
사실 오일을 바르면 약간 끈적거리는 느낌이 난다 그래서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크림에 발, 이렇게 섞어서 쓴다 그러니까 제가 저도 확 당겨요, 여러분.
네. 그렇죠. 음. 음, 음.
<laughs>
많이 섞지 마시고 한 삼분의 일 정도 오일을 쓰시고 삼분의 이는 쓰시던 제품 쓰시고 그래서 믹스를 해서 잘 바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아. 네. 어, 일단 많이 발라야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네요.
그렇죠.
제가 그 얘기는 들었어요. 발 뒤꿈치가 잘 갈라지는 그 각질이 많이 생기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다가도 그 코코넛 오일을 바르면 큰 효과를 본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음, 네네. 그렇죠. 발뒤꿈치나 팔꿈치에 많이 각질이 생기기 때문에 오일을 섞어서 발라주시게 되면 봄철 피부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어, 특히 이제 날이 따뜻해지면 우리가 반팔을 입게 되는데 사실 여기 팔 뒤꿈치, 여기 팔 뒤꿈치가 아니라 뭐 이게 팔꿈치?
음. 네.
<laughs> 네, 팔꿈치에 각질이 있으면 약간 부끄러워요.
팔꿈치. <laughs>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반팔 꺼내기 전에 여러분 팔꿈치부터 <laughs> 정리를 하시고 반팔을 꺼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굉장히 아는 게 많으신데 사실 첫 출연이라서 좀 떨고 계세요. 시청자 여러분 좀 응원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스텔라 스킨케어의 스텔라 원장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일단 본인 피부가 너무 깨끗하니까 믿음이 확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잠시 쉬고 와서 각질 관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모아모아톡 오늘은 스텔라 스킨케어의 스텔라 진 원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십이 년간이나 같은 지역에서 이 스킨케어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믿음이 가고요. 일단 본인의 피부, 제가 지금 세 번째 얘기했어요. 본인의 피부 장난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자, 이제 우리가 전편에서 그 이제 유분이 부족해지기 쉬운 어르신들의 피부 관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반대로 젊은이들은 유분이 너무 많아서 사실 걱정이잖아요.
네.
이제 번질거리는 건 물론이고 여드름 때문에 젊은이들도 똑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음. 그렇죠.
네.
음. 젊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지성 피부가 많으시기 때문에 지성 피부들은 오히려 수분이 부족한 상태가 되세요.
네네.
예, 예.
어.
수분이 부족을 하게 되면 피부를 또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외부 환경이라든가 아니면 수분 그런 날아가는 것을 막기 때문에 그 유분 형성, 유분을 형성을 하게, 하게 돼요.
네. 음. 네네. 네. 아, 오히려 또 더 많이 나오는 거예요, 기름이 지금?
<laughs> 네네네. 음, 오히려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유분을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피부가 번들거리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당김이 있거든요.
아. 음. 네.
건조하죠. 음,
아, 그러면 일단 물을 많이 마셔라가 이제 기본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젊은 사람들이 사실 좀 나이 든 사람보다 땀이 많잖아요. 그 수분이 굉장히 많이 발산되나 봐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우리 지성이신 분들은 특징이 세안을 굉장히 깨끗이 하세요.
어. 네.
그런데 세안을 너무 깨끗이 하게 되면 피부에 수분이 날아가게 되죠.
어. 네.
그러니까 더 많은 유분을 만들어내는 거죠. 피부에서.
그럼 어쩌란 말이에요. 진퇴양난이네. 뭐 이 <laughs> 세안을 너무 해도 안 되고 또 안 하면 막 엄청 거, 이제 번질번질하고.
음, 그렇죠. 건조하고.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 편안하게 잘 흡수가 될 수 있는 젤 타입의 그 수분제나 <laughs>
네. 음. 네. 아, 젤 타입으로 써라, 수분제를.
네네. 네.
어, 요즘 유행하는 게 또 이렇게 미스트잖아요.
네.
수분 공급을 해준다고 뿌리는데 그 미스트도 효과가 있을까요?
음. 네. 네, 미스트도 일시적인 효과는 있습니다. 네, 일시적인 효과는 있는데 미스트를 뿌리고 나서 그대로 놔두지 마시고 피부로 좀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면 훨씬 더 좋으세요.
아, 네. 네.
왜 그러냐면은 미스트가 수분이 증발을 할 때 미스트를 피부에 흡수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미스트가 흡수 날아가거든요.
아, 네.
공기 중에 있는 온도에 의해서 건조되죠.
그렇죠. 마르는 거죠. 네.
그럴 때 우리 몸에 있는 수분을 같이 건조하게 되니까 그럴 때 그래서 미스트는 가지고 다니시되 그거를 바르시고 나서 살짝 이렇게 문 두들겨 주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내실 수가 있으세요.
아, 그럼 역효과네? 네. 아, 어. 어, 지금 이제 미스트가 뭔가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약간 물 같은 게 이렇게 통에 들어서 이제 얼굴에 뿌리면 좋다고 해서 많이 뿌리거든요.
네네. 음, 음.
그 이제 수분을 공급해 준다.
네네. 공급해주기 위해서. 음.
그런데 그거를 그냥 뿌리기만 하고 있으면 오히려 이 열로 인해서 증발이 되면서 수분을 뺏어가는 그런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미스트를 뿌린 후에도 두드려줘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여자들 입장에서는 화장을 한 후에 미스트를 뿌리면 이게 만지기가 조금 화장 지워질까 봐.
그렇죠. 음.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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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도 두드려줘야 되는 거네.
그렇기는 한데 어, 문지르지 마시고 살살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면 어, 화장에 크게 지장이 없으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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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피부는 물을 좋아한다는 거.
음.
<laughs> 지금 이제 수분이 부족한 젊은, 젊은 분들과 그다음에 이제 유분이 부족한 어르신들은 각각 케어법이 어쨌든 다를 수밖에 없다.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물을 많이 먹는 건 뭐 이제 양쪽 어떤 나이든 물을 많이 마셔라 이 얘기는 정말 많이 해요, 우리가.
음. 네네, 네.
근데 많이 마시기 정말 힘들어요.
힘들죠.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커피나 탄산음료는 안 된다.
이러거든요. 이뇨제 역할을 하니까.
그렇죠.
네.
오히려 몸에 있는 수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예, 커피를 한 잔을 드시면 물을 두 잔을 더 드셔야 됩니다.
아. 네. 여러분, 물배 차서 <laughs> 화장실 가기 싫어서도 물 안 드시는 분들 있고요.
<laughs> 음.
골프 치시는 분들이 이제 필드에 나가면 화장실이 이제 가끔 나오니까 땀 흘려서 이제 수분이 부족한데도 참으시더라고요.
네네. 네. 네. 음, 그러시면 안 되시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제 물을 좀 많이 마시는 스타일인데 어떤 분이 그래서 오이를 갖고 와서 드신다고 하는데 효과가 있을까요?
<laughs>
오이. 수분 보온.
오이요?
네.
어, 그럼요. 오이는 수분의 대표적인 음식이기 때문에 오이 드시는 거는 굉장히 좋죠, 몸에.
어. 네. 네.
음, 또 시원하기도 하고, 예, 배고픔도 해결하고.
어, 그러니까 출출한 것도 좀, 그쵸. 출출한 것도 방지하고.
음.
어, 여러 가지로 좋으네요. 골프 치시면서 오이를 좀 가져가서 드시는 것도 방법 같아요.
네.
사실 먹을 거 많이 가져가거든요.
그렇죠.
그 혹시 골프 치세요?
<laughs> 네.
안 치는 사람 같아요.
<laughs>
피부가 너무 깨끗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선블락을 무지하게 잘 바르시는 건가요?
그렇죠.
어.
이렇게 골프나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게 되면 장시간 그 태양에 노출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피부 차단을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선블럭을 한 번 다 펴바르고 또 한 번 더 바르세요.
어. 네. 네. <gasps> 어.
음, 그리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하고 그 위에 펄 파우더를 해서 철저하게 차단을 해줍니다.
네. 네. 아. 지금 이제 지금도 약간 음. 지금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반짝반짝 하는데 지금 반짝반짝 하는 게 펄 파우더를 말씀하신 그 펄 파우더가 약간 이렇게 베이비 파우더처럼 이렇게 크게 통에 들은 걸 얘기하는 건가요?
네, 네. 그렇게 나와 있는 파우더도 있고요.
네네.
화장품으로 이제 이렇게 눌려져 있는 press 파우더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는 다양하게 있습니다만은 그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서 브러쉬로 펄 파우더를 발라서 얼굴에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커버를 해주시게 되면 펄은 반짝반짝하는 그런 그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빛이 반사가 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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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건 저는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인데 그러면 뭐 이제 press powder든 아니면 루즈 파우더든 상관없이 펄 파우더를 브러쉬로 좀 펴바르면 반사의 효과가 있다.
음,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렇죠. 음.
아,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요. 저는 왜냐면 화장을 일단 많이 하는 게 귀찮잖아요.
음.
이것저것 바르는 게.
<laughs>
근데 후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럼요.
네, 조금 귀찮더라도 했을 걸이라고.
음, 꼭 하셔야 돼요.
대표적으로 저희 남편이에요. <laughs> 근데 남자분들은 사실 뭐 파우더를 바르거나 이렇게는 못 하시니까 일단은 선블락 로션을 열심히 발라라.
<laughs> 음, 그렇죠. 음, 철저히 바르시고 꼭 집에 돌아오셔서는 이중 세안 꼭 철저히 해주셔서 남, 남자분도 하셔야죠.
네. 남자도.
선블럭이 일단 발라졌기 때문에 예, 깨끗하게 세안하시고 여자분 남자분 모두 다 운동 후에는 깨끗하게 세안해 주시고 보습 꼭 발라주고.
아, 네네네. 어, 어. 보습. 음, 보습은 뭐 사실 우리는 그 스킨 토너, 그 다음에 그 로션 이 정도면 충분할까요?
장시간 외출해서 돌아오시는 경우에는 수분 마스크 정도를 간단하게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세요.
네.
음, 세안 후에 가볍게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수분 마스크를 해주시면 우리가 장시간에 외부에 있었기 때문에 많이 수분을 많이 빼앗겼거든요.
아. 네. 네. 어. 네네. 네네.
물론 드시기도 하시지만 그렇게 발라주시면 팩을 조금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세요.
어. 어. 그 수분 마스크가 보통 이렇게 시중에서 파는 그 박스에 들은 개를 말하는 거죠?
네네.
이렇게 여기 구멍 뚫어져 있는 애.
네, 그런 팩을 이제 운동을 만약에 가신다 그러면은 미리 냉장고 넣어 놓으셨다가 돌아오셔서 씻으시고 한 십오 분 정도 하셨다가 떼어나시고 다시 이제 그 위에 크림 바르시면 되세요.
네네네네. 아. 네. 어. 제가 티제이맥스 가서 한국산 오이 수분 마스크를 샀어요, 여러분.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냥 한글로 써 있어요. 오이 수분 마스크라고.
음.
근데 이제 좀 오래됐으니까 뭐 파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샀어요. 왜냐면 싸서. <laughs> 다섯 장인가 여섯 장 들었는데 사, 오 불?
<laughs>
뭐 삼, 사 불 이랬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굳이 비싼 거 안 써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어떤 특별한 기능을 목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수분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 쓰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네네. 네네네. 어, 사실요, 그 특별한 그 뭐 목적이 있다고 말씀하신 기능성은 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비싸요.
그러니까 이, 수- 이 저기 샵에 가서 한번 그 마사지 받는 것보다 마스크 한 장이 더 비싼 거를 봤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게 비싸죠.
아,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그렇게 비싼 걸 쓰면 우리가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 죄송한데 주름은 왜 없으세요? <laughs>
<laughs>
야, 정말 놀랍게 깨끗하셔서 자꾸 쳐다봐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자꾸 쳐다보고 시청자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눠야 되는데 원장님 얼굴이 이 조명이 비치는 아래서 보니까 너무 깨끗해서 자꾸 쳐다보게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아까 좀 이제 분명히 말씀하실 때 일단은 각질도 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거고, 그다음에 이제 번들거리는 것도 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거다.
네. 네.
그래서 수분 공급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네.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물론 피지도 굉장히 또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지금 섞어서 하셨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물론 수분 마스크를 우리가 뭐 붙이는 것도 있고 한데 화장품을 선택할 때나 이럴 때도 무슨 방법이 좀 있을까요? 뭐가, 뭐가 들어있는 성분을 좀 주의해서 봐라라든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피부 장벽을 위해서는 어, 피부 어, 제품 속에 성분 속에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어, 제품을 쓰시는 게 조, 도움이 많이 되세요.
어. 네.
왜냐하면 피부 장벽, 아까 말씀드린 피부 장벽에는 오십 퍼센트가 세라마이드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세라마이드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을 쓰시게 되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겠죠.
네. 아. 어. 네. 어, 그러면 이제 뭐 화장품에 세라마이드가 들어있거나 뭐 이렇게 하면 쓰라는 얘기인가요?
네네, 그런 제품들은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세라마이드가 들어있는 게 있는데 우리가 그거를 쉽게 알 수가 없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가장 세라마이드 성분하고 가장 흡수한 어, 오일이 있어요.
네. 가장 비슷한.
네네, 비슷한 호호바 오일이라 그래서 예, 호호바 오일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 피부 피부층하고 음, 가장 흡사하기는 하죠.
네. 네. 아, 네. 저는 들어보기만 했어요. 네.
그렇지만 이거는 이제 어, 조금 이렇게 어, 보습 효과가 아주 뛰어난 오일은 아니세요.
아.
예, 그래서 그런 오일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코코넛 오일, 예, 좋죠.
어. 네. 네. 음.
건조할 때, 예, 예, 올리브 오일 같이 쓰시게 되면
올리브 오일. 아. 어. 그럼 지금 이제 호호바 오일은 약간 덜 이제 수 저기 지승? 뭐지 이게? 오일, 오일.
건,
<laughs> 저 유분. 아, 이렇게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 유분이 좀 적다라고 얘기를 하셨으면, 그러면 사실은 지성 피부는 호호바 오일을 쓰고, 그리고 이제 건성이라고 생각하시면 코코넛 오일을 쓰고.
네네. 코코넛 오일을 추천을 드리죠.
아, 제가 또 이제 저희 남편 흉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저희 남편도 정말 세수는 하지만 이 피부 관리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남자분들이 이런 게 있는 거죠. 에이, 남자가 무슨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봄이 되면서 여러분 버짐 피는 것처럼 이렇게 허옇게 된 거예요, 진짜로. 음. 저희 남편 만나면 확인하려고 하지 마세요. 창피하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바르는 그 이제 굉장히 싼 그 코코넛 오일을 좀 발랐는데 이틀 바르고 정말로 그 버짐같이 허옇게 된 각질이 안 보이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도 신기해하는 거예요.
음,
이걸 이것만 발랐는데 어떻게 이렇게 맨질맨질해졌냐.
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각질이 나올 때만 바른다는 거죠.
<laughs>
<laughs> 평소에도 바르면 좋은데 평소에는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다가.
네.
근데 그렇게만 발라도 이제 여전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저녁 때 대부분 이제 히트를 많이 틀고 주무시기 때문에 저녁 때 마무리 단계에서 많이 바르시면 너무 무겁고 조금 이제 바르시게 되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세요.
네. 그렇죠. 네. 아, 네네. 아, 지금 말씀하시니까 그 유튜브인가 어디에서 제가 본 화면인데 이 코코넛 오일을 얼굴에다가 바르더니 랩을 씌우더라고요.
음. 네네.
이렇게.
음.
여기 이제 구멍 뚫고.
음.
그래서 아마 이제 좀 더 이렇게 피부에 스며들으라고 하는 모양인데 그것도 괜찮을까요?
네. 그렇죠. 랩을 씌우시는 목적은 그 수분, 오일이 피부 속으로 더 흡수가 잘 되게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 랩을, 랩을 씌운다고 더 흡수가 잘 되는 이유는 피부에 그 열이 나거든요.
네. 네. 음. 네.
랩을 씌우게 되면 그럼 모공이 오픈이 돼, 모공이 열려요.
아.
그러면서 바른 오일이 피부 속으로 흡수가 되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가 랩을 하죠.
아. 네. 아, 그럼 그 얘기는 스팀 타올로 약간 모공을 열어놓고 발라도 효과는 비슷한 거네요?
그렇죠. 네네.
사실 제가 그 랩 붙인 그 영상을 보고 좀 보기 흉하다고 <laughs> 생각했었는데, 아, 그럴 필요가 있었다는 거네요.
<laughs> 네네.
지금 얘기를 나눈 걸 종합해 보면 여러분, 피부 관리가 절대 어렵지가 않아요. 돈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세안을 이중으로 꼭 해줘라.
네.
그 다음에 선블락 로션을 잘 발라줘라.
네.
그리고 이제 수분과 유분을 지키기 위해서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뭐 집에 다 있어요.
네.
그리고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유분기가 좀 적은 호호바 오일을 바르는데 뭐 많이 바를 필요도 없이 본인이 쓰는 크림에다가 어느 정도 섞어서 펴바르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고요.
네네. 네. 네.
몸에다가도 코코넛 오일 같은 거를 크림과 같이 섞어 바르면 각질이 밖으로 이렇게 드러나게 보이지 않는데 큰 도움이 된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돈 안 들고 관리하는 법을 얘기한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스킨케어에 손님이 떨어지는데요.
음. <laughs> 저희가 스킨케어를 해드리는 고객분들도 매일매일 오시는 분들이 아니시기 때문에 집에서 홈 케어를 잘 해주셔야 저희 샵에서 관리를 해드렸을 때 더 좋은 효과를 내실 수 있으세요.
<laughs> 네. 음. 네. 어.
음.
여러분, 결국은 본인이 조금만 부지런하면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그런 얘기 같아요. 저도 사실 최근에 굉장히 일이 바쁘다 보니까 정말 겨우 세수만 하고 잤는데요. 피부가 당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봄철에는 특히나.
네. 정말 이렇게 지금도 사실 느낌이 이제 여기 뭐 당연히 조명이 있고 하다 보니까 누가 제 얼굴을 뒤에서 이렇게 당기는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답답한 느낌인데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혹은 호호바 오일로 충분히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고요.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방송국으로 전화 주시던가 <laughs> 스텔라 스킨케어로 문의 주십시오. 자, 오늘 첫 출연이신데 굉장히 떨리신 가운데서도 할 말 다 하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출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정말 돈 안 들이는 팁 있잖아요.
네.
좀 자주 나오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아틀란타 지역에 사시는 분들한테 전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미인이 나오시니까 저도 기분 좋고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오늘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